어제 어제 실현날인데요.
더 좋은 미래를 위해서.
어제
형아 일어나. 어떤 년이야? 복수의 방법은 몇 가지가 있다.
몇
자, 일단 삼십구 번 풀기 전에 여기 봐봐. 복합관계. 복합이란 말이 들어가면 형태상으로는 뭐니? ever가 붙는다라는 거 끝에, 그지? 그지? 또 하나 ever가 붙는다. 또 하나는 복합이란 말이 들어가면 이차적 관계대명사이기 때문에 선행사 포함하고 있다. 요거 두 가지를 잊지 마. 이게 개념이에요. 관계대명사 앞에 복합이란 말이 붙으면 뭐라고요? 형태상 ever가 붙는다. 선행사를 포함하고 있다. 두 가지 잊지 마. 그 다음에 뭘 봐야 되냐면 용법을 봐야 돼요. 용법. 용법. 어, 내용적으로 들어가면 이게 가장 중요한 거이기도 하죠. 용법은 두 가지가 있어요. 하나는 명사절로 사용될 때가 있고, 명사절로 사용돼요. 복합관계대명사. 또 하나는 양보 부사절로 사용됩니다. 어? 에이디가 부사예요. AD adverb 어, 부사절. 이게 용법이에요. 크게 두 가지로 나눈다. 아, 명사절로 사용되고 양보 부사절로 사용되는구나. 이게 하나만 있는 게 아니었구나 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뭘 봐야 되냐면 이제 <clears throat> 종류를 봐야 되는데 해석 같은 것도 다 알아둬야 돼요, 사실. 여기 봐봐. 제일 먼저 가장 많이 쓰이는 whatever부터 봅시다. whatever. whatever가 쓰였을 때, 명사절로 사용될 때, 양보부사절로 사용될 때, 그 다음에 뭐가 있냐면 whoever나 whomever는 같이 넣어서 보자. 이렇게 보자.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우리, 마지막은 아니구나. whichever도 있다. 더 내려와야 되겠는데요. whichever도 있다. 하나만 더, whosever도 있더라. whosever. whosever가 있더라. 헐. whosever는 자, 같이 따라옵니다. 여러분들 관계대명사 소유격 whose 배웠기 때문에 명사 요걸 꼭 표기해 주십시오. 중요한 얘기. 자, 명사절로 사용될 때는 해석이, 자, 해석을 영어로 쓸게요. 어? 해석이 명사절로 사용될 때는, 자, 얘들아, 명사절 살짝 여기서 좀 정리 좀 해볼게. 명사절 사용된다는 얘기는 뭐니? 주어, 목적어, 뭐야?
알겠지? 이렇게 사용돼. 주어나 목적어나. 그러니까 여기서 너희들이 주의해야 될 것 중에 하나는 명사절. what절 다 봐야 돼. whatever절, whomever절, whoever절, whosever절 전체를 봐야 돼. 전체가 주어 목적어 뭐야? 응? 그게 중요해. 그리고 주격이냐 목적격이냐는 별로 중요하지 않아요. 여기서는. 주격 목적격 별로 안 중요하다고요. 그 안에서 주어가 빠져있거나 아니면 목적어가 빠져있는데 결국은 whatever 속에 있고 whichever 속에 있는 거야. 그러니까 그건 안 중요해. 이거는 좀 숲을 봐야 돼. 거시적으로 봐야 된단 말이야. 그 whatever 절 우리는 보통 이게 봐봐. who가 이끈 관계대명사절 절 속에서 어 주어가 없나 목적어가 없나 요거 따지는 연습을 했지? 복합관계대명사절로 넘어오면 진짜 중요한 건 이 절 자체가 하는 역할이 중요하단 말이야. 그래서 용법이 나온 거야. whatever 저 whatever, whatever 전체 절 자체가 이런 역할, 주어 목적어 보어 역할을 하면 명사절이고 그 다음에 그런 역할 안 하면 양보부사절이야. 그렇게 봐야 돼요. 그래서 요거는 얘들아 봐봐. Anything which 또는 anything that 요런 의미예요. 요거는 anyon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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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ho나 whom의 의미예요. 그런 의미라고 보시면 됩니다. 명사절로 사용될 때요. 그러니까 해석도 어떻게 돼요? 뭐뭐하는 어떤 것도 이렇게 되고요. 뭐뭐하는 사람은 누구든지 이렇게 되겠지. 그지? 어, 해석 안 쓴다. whichever는 any와 thing 사이가 이렇게 떨어지는 정도. 큰 차이가 없습니다. whatever하고. 그 다음에 이제 선택일 때 많이 사용되고요. whosever 같은 경우는 어떻게 생겼니? whosever. 응? Whose. 사, 선행사가 사람일 때 사용되잖아. 그렇지 않아요? 응? 그래서 anyone, whose. 이렇게 쓴단 말이야. 이것도 반드시 뭐 나온다고요? 뒤에? 명사 나오는 거지. 그치? 양보부사절은 그냥 쭉 내렸습니다. 이렇게 써요. No matter what. No matter what. 이렇게 써요. 요거는 no matter 아무리 누가 뭐뭐 할지라도, 아무리 무엇이 뭐뭐 할지라도, 아무리 누가 또는 누구를 뭐뭐 할지라도 라고 해석하면 됩니다. 요거는 no matter which가 돼요. 아무리 어느 것이 뭐뭐 할지라도 which. 그 다음에 요거는 no matter 뭐가 되겠어? Whose 플러스 명사가 되겠지. 아무리 누구의 명사가 뭐뭐 할지라도. 그지? 이런 식의 해석은 내가 대충 했습니다. 자, 이제 바로 예문으로 넘어온다. 실전 예문으로 넘어오십시오. 여기. You may invite to the party 이라고 있습니다. 가로 묶어줄게요. 전명구니까 묶어주고요. 이거 타동사인데 조동사 플러스 동사 원형 타동사인데 목적어 없죠? 그럼 전체는, 자, 내가 얘기했잖아요. 어찌됐든 전체는 무슨 역할 하니?
어, 자, 긴장하고 들어. 목적어 역할. 아까 뭐라 그랬니? 주어나 목적어나 보어 역할하면 무슨 절이라고 그랬니? 명사절이라고 그랬으니까 왼쪽이니 오른쪽이니? 왼쪽이지. 그지? 왼쪽이지. 이거지. 자, 그런데 잘 생각해봐요. 네가 초대하는 건 사람이겠죠? 사람이겠죠? 어? 네가 초대하는 건 사람이니까 뭐가 들어가야 되니? Whoever 아니면 whomever가 될 거 아니야. Whoever, whomever. 근데 whoever, whomever의 차이점은 뭐냐면 이 절 안에서 주어가 없으면 whoever야. Wants의 주어가 없잖아. 그치? 그래서 whoever 써줘. 그럼 요거에, 요거는 어떻게 해석이 돼요? Anyone who wants to come. 이렇게 돼. 선행사 포함하고 있잖아. Anyone who wants to come. 됐지? 너는 초대해도 좋아. 파티에. 뭐? 오고 싶어 하는 사람은 anyone. 누구든지. 됐지? 아, 아주 정확하게 딱 떨어지잖아. 자, 밑에 거 해볼게요. 사십일 번. 자, deliver the letter. 편지를 전달해라. 전달해라. 여기 이제 누가 나오겠어요? 어? 어? 뭐가 나오겠죠, 그죠? 어, 여기는 아이고 씨. Any 어떤 thing, thing이나 one, 사람 다 나올 수 있죠. 어. 자, 여기 봐봐요. 어, deliver the letter to 뭐 어쩌고 저쩌고 뭐 들어가야 될 것 같아요? 봐봐, 여기 지금 완전한 문장 같은데요. Address 나왔잖아요. Address. Address 주어고 is 나오고 이렇게 나왔어. 어찌됐든 뭐가 나왔니? 명사 나왔지? 명사 나왔지? 뭐 써주면 되니? Whosever. Whosever 써줘야 돼. Whoseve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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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여기 지금 thing이니까 여기 any만 붙여주면 돼. Any만. 다시 써주면 이렇게 되는 거예요. 봐, 여기 봐. Any, any. 자, 여기, 여기서부터 to에 걸리는 요 부분을 지금 얘기하는 거야. Any, any, address. 그 다음에 뭐? 그 다음에 뭐냐니까? 이렇게 되나요? Which is, 그죠? 주소가 직역해보면, 봐봐, 여기서부터 접근해보자. 주소가 봉투 위에 적혀있는, 있는 누구한테라도 바로 뭐야? 편지를 붙여라, 보내라. 지금 address가 나와 있으니까 여기는 지금 어, 쓸 수 있는 게 그래서 골라라 라고 나왔는데 그밖에 없죠? 소유격. 어, 소유격 형태를 써줘야 돼요. 복합관계대명사 소유격. 딴 거 예를 들면 whoever 쓸 수 있을까요? Whoever
아니요.
안 되죠?
안 돼요. whoever가 되려면 적어도 주어가 돼야 되는데 이미 주어 나와 있어요. whomever 목적어 필요 없어요. is 나왔는데. 그지? 그렇다고 whatever 안 되죠. whatever 어, 왜냐면 그 자체 내에서 어, 지금 다 완벽해요. 주어 나오고 동사 나오고. 그러니까 이거는 소유격을 쓰는 게 맞다는 얘기죠. whosever. 그래서 그 편지를 전달하세요. whosever 누구한테라도 그 누구의 주소가 여기 적혀 있어요. 이런 뜻이에요. 어? 어, 그냥 찍고 내려가도 상관없다. 여기는 뭐가 되겠니? 자, 지금 간접 목적어 나와 있는 것 같아요. 그럼 여기가 뭐가 돼야 되니? 직접 목적어. 그렇지. 목적어잖아요. 이거 다 명사절로 쓰인 거야. 응? 명사절. 그치? 사람이겠니? 사물이겠니? 너에게. 네가 원하는. 사물이겠지? 어, 사물이면 뭐 써야 되니? 뭐 써? 사십이 번. whatever 쓰나요? whatever? 감이 오니? 어? 어떻게 저게 들어가는 건지? whoever가 나올 수 있어. 주어 있으니까 whoever 안 되고요. whomever 쓴다고 했을 때 결국 whomever 속에 들어가 있는 선행사가 예, want to의 목적으로 사람이 되냐? 아, 그건 아니잖아요. 선행사는 어디 있는지 몰라. 선행사는 얘들 밖에 나와 있는 게 아니야. 이 안에서 있는 거야. 내부에서 결정되는 거야. 그치? 어, 그렇게 보면 되는 거야. 근데 어찌됐든 간에 여기서 보면 you 간접 목적어, 직접 목적어의 대상이 사람이냐 사물이냐를 판단할 수는 있잖아요. 그치? 어, 나는 너한테 주려고 노력할 거야. 네가 원하는 어떤 것도 사물일 거 아니야. 그러니까 whatever가 나왔단 얘기야. 이거 이해하겠니? 그죠? whomever, whatever. 아, 당연히 여기서는 사물이니까 whatever를 써줘야 되겠다. 네가 원하는 어떤 것도. 자, 다시 한번 확인해야 될 게 있다. 복합관계대명사. 저기 왼쪽에 개념 정리했고 실전에서 응용 연습을 했는데 개념은 일단은 명사절이냐 양보부사절이냐 용법 두 가지를 알아야 된다. 자, 첫 번째 다시 한번 복습합니다. ever의 형태로, ever의 형태로 나온다. 선행사를 자체에 포함하고 있다. 제일 중요한 건 뭘로 본다? 관계대명사절 전체를 보고 판단한다. 왼쪽이냐 오른쪽이냐는. 알겠지? 어? 요거 쓰이는 거 꼭 알아두십시오. 이렇게 쓰이면 명사절인 거고 아니면 양보예요, 무조건. 여기 지금 양보의 예는 안 나왔지만. 알겠지? 어, 요게 핵심이에요. 복합관계의 대명사절고 복합관계 부사절이 가장 피크예요. 그 다음에 이제 의사관계 대명사인데 의사관계 대명사도 그 밑에 나오긴 해요. 자, 여기서 안 푼 걸 한번 풀어봅시다. 삼십구, 사십, 사십.